정부가 반도체 등 첨단 전략 산업 육성을 위해 153조 원 규모의 정책 금융을 투입한다는 소식은 침체된 증시에 던져진 거대한 승부수와 같습니다. 천문학적인 금액이 시장에 풀린다는 것은 곧 명확한 주도 섹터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만 바라보고 있다면 이 거대한 기회의 절반만 보는 셈입니다. 스마트한 투자자라면 이 막대한 자금이 흘러들어가 실질적인 매출로 꽂히는 낙수 효과의 길목을 선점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곳은 반도체 생태계의 허리 역할을 하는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입니다. 153조 원은 공장을 짓고 설비를 채우는 데 쓰입니다. 특히 AI 시대의 필수재인 HBM 고대역 폭메모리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이를 제조하고 검사하는 고사양 장비 업체의 가치는 뛸 수밖에 없습니다. 대기업의 설비 투자가 집행될 때 가장 먼저 수주 잭팟을 터트릴 1차 벤더들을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야를 조금 더 넓히면 반도체 산업의 성장이 불러온 나비 효과인 전력 인프라 섹터가 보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와 반도체 클러스터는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 없이는 첨단 산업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 수요와 맞물려 변압기, 전선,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원인 원자력 발전 관련 기업들이 구조적인 성장 사이클에 진입했습니다. 반도체가 두뇌라면 전력 설비는 심장과 혈관인 셈이며 정부 지원금은 이 혈관을 뚫는 데도 쓰일 것입니다. 결국 이번 정책의 핵심 메시지는 국가가 보증하는 산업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개별 종목 선별이 어렵다면 해당 산업 전반에 투자하는 ETF를 활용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153조 원이라는 돈의 이정표는 이미 세워졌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뉴스에 반응하기보다 그 뉴스가 만들어낼 파생산업과 value chain을 읽어내는 혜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